나도 미쳐가나 봐. 이렇게.
아, 일단 이거 해석 좀 해봐.
오빠 왜 안 나와? 오빠 안 나와.
<laughs> 너도 한번 대봐. 와.
나 시켰는데 하나?
아니 이거 뭐야?
근데 걔가 막 딱 적지 않았어. 언니가 프렌치 프라이 하니까 그냥.
아니 이게 도대체 뭐지? 이거 어떻게 먹어?
그리고 가운데 칼 두 개 있어. 칼 두 개 꽂혀 있어.
이거 실화냐고?
오빠 저녁 먹지 말 걸 그랬다.
1층에 소시지. 뭐가 이렇게 막 신기해 서정아? 야, 나 이런 건 줄 알았지. 막.
이게 뭐 하면 나왔어 근데. 나왔어.
빨리 나 케첩 먹고 싶어.
뭐야? 이게 뭐야?
아 몰라.
어 나온다 나온다.
어.
이거 찡찡대야 돼? 아니 그러면 뭔가 와닿을 것 같아.
나 이런데 가끔가다 웃겨. 미칠 것 같아.
아, 저희 나오나요?
그만 찍어 확실히.
깡패요.
그때는 깡패가 되는 거야.
깡패요.
소심하게. 아 웃겨.
볼링 치러 배불러요.
한번 보여줘봐 얼마나 먹었는지.
다 먹었어요.
너무 많이 먹었네. 씨발 나 반도 못 먹었어 지금. 감자튀김 이거 다 싸가면 씨.
그만 찍어 확실히.